게임사들이 얼마나 그동안 유저들 알기를 뭐같이 알았으면은 <laughs> 말 그대로 유저들이 이런 식으로 목소리를 내는 문화가 형성이 되었겠습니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은 들어 처먹질 않는다 라고 유저들이 학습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표독해진 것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2025년도 서브컬처 게임 이슈 내 맘대로 탑10. 2025년에 서브컬처 게임계에 무슨 이슈가 있었는지 짚어보려고 합니다. 1번은 이겁니다. 대형 신작의 부진과 기존 대작들이 쓰러지지 않아. 마비노기 모바일하고 세븐나이츠 리버스라는 이 another level이 있긴 하지만 정통 서브컬처 게임이라고 부를 수 있는 작품들은 로스트 소드 단 한 개만 존재합니다. 여러 신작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기존 작품들의 벽을 뚫기가 쉽지가 않았다. 이 두 개 정도를 제외하면은 시장을 뒤흔든 신작이 거의 없었다. 2024년도에는 이들 두 게임이 되게 눈에 띄었거든요.
그 해의 아이콘이었죠. 로스트 소드와 SG 건담 지제너레이션 아이콘이라고 하기엔 좀 무리가 있죠.
좀 못했단 거 절대 아니에요.
예.
그리고 1등하고 2등은 여전히 니케하고 스타레일이다. <laughs>
예, 좋다고 해야 될지 나쁘다고 해야 될지 참.
기존 게임들이 여전히 이제 초강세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신작들이 점점 살아남기가 힘든 2025년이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신작들이 살아남기 힘들다에 또 연결되는 이슈입니다. 단명을 하는 신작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 올해 너무 심했죠.
수년간 기대했는데 몇 달을 버티지 못하고 단명하는 게임들이 옛날엔 진짜 보기 힘들었거든요. 서비스를 종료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든 1년은 아득바득 서비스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요즘은 그 1년도 버티지 못하고 3개월, 4개월도 되지 않아가지고 단명을 하는 신작들이 등장을 했다. 대표적으로 가디스오더, 그리고 신월동행. 가디스오더는 제가 2022년도부터 기대작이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신월동행 같은 경우에도 아마 작년 AGF 때 신월동행 굿즈를 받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아쉽게도 나오자마자 중국 본진에서 너무 어처구니가 없을 정도로 잘 안 돼가지고 무너지는 바람에 정말 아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들 두 게임에서도 알 수 있지만은 시장 환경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신작이 나왔을 때 이 신작은 과연 얼마나 많은 인기를 얻을까, 얼마나 많은 매출을 기록할까, 이런 거에 사람들이 많이 주목하지만은 이제는 이 게임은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거에 주목을 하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시장 환경이 어려워진다는 건요, 위험한 신호도 돼요. 역설적으로 한탕을 노리는 양산형 게임들의 범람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렇게 되면 진짜 시장이 물이 흐려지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 여러 가지로 염려가 되는 상황이다. 세 번째는 이겁니다. 이제는 일상이 된 오프라인 이벤트. 서울 코믹월드, 일러페스, AGF 각 게임들의 이제 온리전을 시도하는 게임사들도 제법 생겼죠. 호요버스는 뭐 정기적으로 온리전 개최하고, 명조, 블루아카, 그리고 여기는 안 적었지만 뭐 소녀전선2, 니케 등등등 해가지고서 다양한 게임사들이 단독으로 온갖 오프라인 이벤트를 거의 매달 끊임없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유저들이 직접 비공식 온리전도 속속 개최하고 있어요. 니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도로롱 페스티벌 유저들이 2차 창작 행사를 개최했는데 게임사에서 다들 정말 감사해하고 있어요. 공식의 온리전을 한다고 하면은 정말 챙겨야 될 게 많고 퀄리티라던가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움이 많거든요. 저작권이라던가 걸리는 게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어쨌든 현재 게임사들은 굉장히 즐거워하고 있다. GS25에 뭐 <laughs> 이상한 포스기 음성이 끊이질 않아요. 옛날에는 야 블루아카이브가 콜라보 한대, 어디에서 11시에 이제 매드가 교체가 돼, 야 그럼 미리 가가지고 준비했거든? 아 근데 이제는 그냥 아무 때나 가면 아 오늘은 명일방주구나, 아 오늘은 명조구나, <laughs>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우리 요 타이밍에 한번 전설의 그 영상을 한번 좀 볼까요?
뭔 영상이 있죠?
아,
아 진짜 이 똥같은 춤선은 뭐야 도대체.
나는 이거를 농담 아니고 한 5분 동안 본 적이 있어.
똥!
<laughs>
이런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뭐 상설 카페 이런 것도 개최가 되고 있고, 블루아카이브가 용산에 상설 카페를 개최했거든요. 옛날부터 따지자면 이제 림버스 컴퍼니의 햄햄팡팡인가 거기도 있고, 카운터사이드, 카페 스트레가 이런 것도 있고, 일본의 아키하바라 가면은 파이널 판타지 상설 카페가 언제나 개최되어 있어요. 그런 느낌으로 이제 우리나라 게임사들도 상설 카페를 포함해가지고 오프라인으로 다양하게 유저들과 만나려는 행사를 계속 개최하고 있다.
네, 원신도 PC방이 있고.
그쵸, 원신도 PC방에 있지. 이러다 보니까는 신작이 더더욱 살아남기 힘든 거예요. 기존 작품들이 시장을 꽉 부여잡고 안 놓으려고 해. 여러분들이 좀 공간을 만들어줘야지 신작들도 먹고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눠 먹읍시다.
나눠 먹읍시다 좀. <laughs>
뭔 개소리하고 자빠졌냐? <laughs> 자, 그리고 또 하나 당당한 글로벌 트렌드 중에 하나가 된 서브컬처 게임. 독일 게임쇼, 일본 도쿄 게임쇼 이런 오프라인 행사를 가보면은 옛날엔 여전히 콘솔 게임 중심의 게임쇼였거든요. 요즘 해외 게임쇼를 취재 가보면요, 서브컬처 게임의 존재감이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옛날에는 서브컬처 게임은 글로벌 시장 전체로 봐도 그들만의 리그였거든요. 하지만 점점 이제 올라오고 있다. 그래서 더 게임 어워드에서 올해의 모바일 게임은 무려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가 받았다. 그리고 특히 중국 게임사들이 글로벌화에 도전하고 있거든요. 무한대도 그렇고 이환도 그렇고 원신의 성공으로 자극을 받은 거죠. 어떻게 보면 아마 앞으로도 글로벌 시장에 중국 서브컬처 게임의 존재감도 커지지 않을까.
이게 아이러니한 게 중국 내에서 게임에 대해서 이제 정치적으로 제한하는 시기가 좀 있었잖아요. 판호도 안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개발하는 게임이 살아남으려면 해외로 눈을 돌려야 되는 상황이 당시에 있었다 보니까 그 시기에 진짜 우후죽순 중국산 게임들이 해외 진출을 많이 했는데, 근데 그게 아이러니하게 중국의 외화벌이가 <laughs> 된 케이스가 된 거죠.
상상을 해보자면요, 언젠간 트럼프가 중국 게임들이 미국에서 과도한 돈을 벌고 있다면서,
<laughs> 서브컬처 게임에 관세를 매기자.
그치, 왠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laughs>
또 하나의 이슈는 이겁니다. 반응이 안 좋으면 바꿔라. 사실 라이브 서비스 게임은 출시한 다음에 바꾸는 게 거의 불가능해요. 게임이 출시하면은 그냥 못 먹어도 곱니다. 특히 대자본이 들어간 게임은 더더욱 게임의 방향을 바꾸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출시 이후 반응이 좋지 않으면은 그 즉시 대대적으로 뜯어고치는 경우가 실제로 생기고 있다. 대표적으로 꼽을 수 있는 게 젠레스 존제로 카제나 나오자마자 진짜 말도 못하게 두들겨 맞으면서 스토리를 내년 초까지 완전히 뜯어고치겠다, 녹음까지 다시 하겠다 라면서 선언을 했죠.
네. 네.
브라운 더스트 2는 우리 성인 게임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성인 게임으로 가자.
어떻게 이런 굿즈를 갖다가 상상이나 할 수 있었을까?
예. 유저들이 게임을 만드는 느낌, 그리고 유저들의 목소리가 게임에 즉각적으로 반영되는 분위기가 좀 만들어진 것 같다.
그만큼 어떻게 보면 좀 시장이 살아남기 위해서 정말 어려운 시장이 되었다는 것도 반증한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이런 상황을 보면서 느낀 거는, 아니 그럼 좀 CBT 좀 확실하게 하던가. 이게 약간은 개발 문화 약간 이런 것도 존재하는 것 같아요. 완벽할 때 게임을 내야지 유저들한테 호응을 받을 수 있다. 덜 만들어지면 선보이면 안 된다. 그러니까는 언제나 오픈 때 아, 이 길이 아닌가뷰. 예를 들어서 카제나 CBT 때 바꿀 수가 없었어. 의미가 없는 CBT였어.
그렇죠. 예. 아니, 난 그리고 가디스 오더도 중간에 CBT를 했으면 좀 더 빨리 출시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
아 맞아, 가디소도도 비슷해. 그치? 아니 난 지금도 이해가 안 가는 게, 가디소더는 왜 이렇게 늦어졌느냐 얘기 들어보면요, 옛날 던전앤드래곤 오락실 게임 있잖아, 던전앤드래곤 그 게임처럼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었어요.
네.
그거 갖다 이제 그냥 단일 횡 스크롤로 바꿨대. 조작이 너무 많고 반응이 안 좋아서. 아니 그게 게임을 3년이나 연기할 이유가 돼? 진짜 사소한 거 가지고 왜 이렇게 시간을 오래 끌었는지 지금도 미스테리야. 실제로 CBT 했으면 유저들한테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라는 반응이 나왔을 것 같은데?
아, 그치. 그것도 맞아.
게임사들은 되게 이상한 거에 집착을 하면서 이렇게 유저들하고 개발 때부터 이제 반응이 엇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상한데 집착하기보다는 CBT 일단 해보는 게 나쁘지 않은 듯. 저도 게임사들이 이제는 이런 마인드를 갖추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추세는 CBT 점수 왜 좋았을까요? 뭐 실제로 CBT 반응은 나쁘지 않았거든요, 스타세이비어는. 근데 그때는 BM하고 같이 붙어있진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요즘 생각하는 건 뭐냐면요, CBT 때 BM도 까야 돼.
아. <laughs>
이제는 CBT 때 BM을 안 까가지고서 스타세이비어는 성과가 좋았던 것 같아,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은. 네.
중국처럼 해라, 그럴 거면.
그치, 중국은 아예 처음부터 그냥 다 까잖아, 거기까는.
예. 예. 그래서 그냥 과금을 받고 나중에 payback을 해주든, 그럼 진짜 찐 피드백을 얻을 수 있으니까.
아 맞아. 아 그치, 그것도 방법이야. 여섯 번째 이슈, AGF의 급부상, 그리고 <laughs> 아이고 지스타야. AGF 2025 3일간 총 관람객 수 10만 명 이상 모으면서 역대 최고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에 반해서 지스타는 온갖 잡음과 구설수로 게임쇼로서의 위상이 지금 나날이 추락하고 있죠. 이렇게 언론 미디어가 집중 포화를 한 케이스가 드물어요. 지스타가 20만 명 모았다고 하거든요. AGF하고 지스타 가보신 분들 이게 설득력이 있다고 보십니까? 물론 공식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함부로 의문을 제기할 수는 없어요. 근데 좀 그렇다. 자, 그 다음에는 약간은 조금 예민한 이슈입니다. 마비노기 1천억과 카제나 NTR. 굉장히 적대적으로 몇몇 게임들에 대한 여론이 무섭게 형성이 되죠. 이 게임은 망해야 돼. 악에 받쳐서 깐다라고 해야 될까? 이걸 과연 게임사들의 업보로 봐야 할까? 아니면 이제 과도한 억가로 봐야 될까? 이런 면에서 2025년에 우리들한테 화두를 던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게임사들도 굉장히 당혹스러워하고 있어요. 유저들의 목소리는 과연 어디가 대표하는가?
실제로 이제 그 해외 논문이 있는데 커뮤니티에서 AI로 글을 이제 쓰는 식으로 이제 실험을 했대요. 순식간에 커뮤니티 여론을 조작할 수가 있었대.
커뮤니티 여론이라는 게 전 되게 중요하다고는 생각하지만 과연 모두를 대표하는 것이냐라는 거에서는 늘 의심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요, 게임 커뮤니티 분야 모든 커뮤니티가 기본적으로 커뮤니티 내에서 유저들이 싸우는 거를 되게 싫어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하나의 의견에 모든 유저들의 목소리를 좀 몰아서 가는 경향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주류의 유저들의 의견에 반대하면은 일단 분탕이야. 굉장히 위험한 현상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제일 위험한 건 뭐냐면 아예 중립적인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이 게임 요즘 어떻게 돌아가지? 궁금한데 하고 커뮤니티나 혹은 검색을 통해서 해봤는데 온통 그런 얘기야. 그러면 아, 이 게임은 지금 이런 상황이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 거죠.
물론요, 이거는 게임사의 업보이기도 해요. 게임사들이 얼마나 그동안 유저들 알기를 뭐같이 알았으면은 <laughs> 말 그대로 유저들이 이런 식으로 목소리를 내는 문화가 형성이 되었겠습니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은 들어 처먹질 않는다 라고 유저들이 학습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표독해진 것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저는 어느 쪽이 나쁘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근데 모든 여론과 모든 이제 현상을 이야기할 때 극단적인 거는 결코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서브컬처 게임을 하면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건요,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는 것보다 게임을 즐기는 내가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제일 소중합니다. 여러분들이 게임을 사랑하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게임을 싫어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뿌릴 카제나 굿즈 있나요?
뿌릴 카제나 굿즈 있나요?
<laughs> 야수의 심장이야, 야수의 심장.
심장이야. 야, 임마.
게임에 대해 꽹과리치고 장례식하고 다 좋아요. 다 좋은데 한 가지 선만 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유저들을 공격하지는 마세요. 그 유저들도 게임을 좋아하니까 하는 거잖아요. 그 유저들의 시간은 안 소중할까요? 그 정도의 선만 다 같이 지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통 관련된 이슈에 이어서 이제 바로 또 이어지는 거죠. 자, 믿습니까? 소통을 통한 역주행의 가능성을. 올해 서브컬처 게임들의 이제 성적을 지켜보면요, 신작도 좋은 성적들을 많이 거두긴 했지만은 오히려 역주행을 한 게임들이 제법 많이 보였어요. 대표적으로 브라운더스트 2, 트리컬 리바이벌, 림버스 컴퍼니.
이 원래 트리컬이나 림버스 같은 경우는 MAU에서 top3 뭐 이런 게임은 아니었는데 <laughs> 이제는 뭐 아무렇지 않게.
예. 게다가 림버스는요, 완전 슈퍼 구둔물이기 때문에 그 팬층을 깰 수가 없어요. 이런 게임들의 공통점은 주로 소통을 잘하는 게임이라는 호평이 많아요. 이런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게임사 전체가 다 같이 고민을 해봐야 되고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 소통도 이젠 경쟁 시대야.
그쵸.
약반 각종 엔지니어와 이벤트 등으로 어떻게든지 유저들한테 다가가기 위한 이 게임사들의 처절한 노력이 눈물이 없다 진짜. 뭐 게임의 디렉터분께서는 인당 한 10만원 넘게 써야지 들어갈 수 있는 그 게임을 주제로 한 음악회까지는 아니고 약간 공연이었는데, 디렉터님께서 직접 무대 위에 올라가지고 인이어 마이크까지 다 쓰고서 노래까지 불렀어.
네. 네. <laughs> 즉흥적으로?
즉흥적이 아니라 계획됐지. 나한테도 얘기했거든? 조만간 이제 디렉터들의 평균이 올라갈 겁니다. <laughs> 이제는 노래 부르고 춤출 정도까지 되어야지 디렉터를 하는 시대다 이제.
실제로 몇몇 게임사 디렉터분들은 욕먹는 거 무서워가지고서 얼굴 안 까는 경우 있거든요. 그러면 안 됩니다, 이제.
아, 진심이 통할 때까지는 계속 나가야 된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이제 2025년 서브컬처 게임 중요 이슈, 시대는 로그라이크를 원한다. 게임사 관계자들이나 개발자들하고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면은 다들 로그라이크에 꽂혀 있어요. 그래서 그 결과가 스타세이비어, 스텔라소라, 카오스제로 나이트메어 같이 아예 로그라이크를 메인 핵심으로 내세운 작품들이 2025년부터 등장하기 시작했다. 신작들만 이러느냐? 기존 작품들도 로그라이크 콘텐츠를 어떻게든지 접목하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다. 로그라이크 주간 퀘스트 같은 건 이제 거의 하나씩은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런 로그라이크의 문제는 되게 무거운 콘텐츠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로그라이크 콘텐츠를 격렬하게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과연 이 유저들에게 부담만 되는 무거운 콘텐츠냐, 확실한 재미를 보장하는 꿀잼 콘텐츠냐, 이거에 대해서 앞으로도 게임사에서 좀 주목을 해보는 이슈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이제 마지막 10번째, 결국 구관이 명관이다. 기존 IP들이 계속해서 그 저력을 발휘한 2025년이었다. 페이트를 예를 들자면은 이 IP는 콜라보만 했다 하면은 그 콜라보 한 게임은 그달 매출이 떡상입니다. 뭐 스타레일, 자콘.
그렇죠.
야, 니케에서 페이트 콜라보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나 갑자기 그런 상상도 해봤어. 검 쓰는 캐릭터 있잖아, 니케에도. 심지어 페이트는 아처도 있고. 다른 건 모르겠어. 내 장담하는데 니케 그달 매출은 역대 신기록 찍을걸?
그래, 나 그래, 그거 궁금하다. 에반게리온 콜라보 했을 때 다들 틀딱틀딱 그랬는데 페이트도 엄청 틀딱이거든요. 그렇게 치면 페이트 콜라보 하면은 얘기 나올까?
너 지금 이 채널을 발바닥 어셈블로 죽일 생각이니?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오래된 걸로 치면 똑같잖아.
아무리 그래도 에바보다는 젊어. <laughs> 연간 매출 정산을 하진 않았거든요. 글로벌 매출을. 아마 일본에서 내가 볼 때 페이트가 이번에 1등 아니면 2등이야. 페이트만 페이트냐? 올해 이제 인기를 끌었던 게임들 잘 살펴보면요. 소녀전선2는 작년 12월에 론칭했습니다. 사실상 2025년이지. 여기에 뭐 세븐나이츠, 마비노기, 기존 IP들은 여전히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런 면에서 신규 IP가 점점 살아남기 힘든 시장이 돼가고 있는 흐름이 보인다.